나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내 노력에 비례하여 풍요로움을 경험한다. 나는 내 노력에 비례하여 풍요로움을 경험한다. 나는 내 노력에 비례하여 풍요로움을 경험한다. 나는 자연스럽게 돈을 끌어당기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자연스럽게 돈을 끌어당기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자연스럽게 돈을 끌어당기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가치 있는 일로 많은 재화를 창출한다. 나는 가치 있는 일로 많은 재화를 창출한다. 나는 가치 있는 일로 많은 재화를 창출한다. 나는 성공과 번영을 끌어당기는 사람이다. 나는 성공과 번영을 끌어당기는 사람이다. 나는 성공과 번영을 끌어당기는 사람이다. 나에게는 풍요로움이 계속해서 흘러들어온다. 나에게는 풍요로움이 계속해서 흘러들어온다. 나에게는 풍요로움이 계속해서 흘러들어온다. 나는 매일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매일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매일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모든 일에 감사하며 부를 환영한다.
나는 모든 일에 감사하며 부를 환영한다. 나는 모든 일에 감사하며 부를 환영한다. 나는 재정적으로 자유롭고 안정감을 느낀다. 나는 재정적으로 자유롭고 안정감을 느낀다. 나는 재정적으로 자유롭고 안정감을 느낀다. 내 주변에는 풍요의 에너지가 가득하다. 내 주변에는 풍요의 에너지가 가득하다. 내 주변에는 풍요의 에너지가 가득하다. 나는 풍족한 삶을 살 자격이 있다. 나는 풍족한 삶을 살 자격이 있다. 나는 풍족한 삶을 살 자격이 있다. 나는 즐겁게 돈을 벌고 똑똑하게 돈을 사용한다. 나는 즐겁게 돈을 벌고 똑똑하게 돈을 사용한다. 나는 즐겁게 돈을 벌고 똑똑하게 돈을 사용한다. 내 목표는 쉽게 달성되고 내 꿈은 현실이 된다. 내 목표는 쉽게 달성되고 내 꿈은 현실이 된다. 내 목표는 쉽게 달성되고 내 꿈은 현실이 된다. 나는 언제나 최상의 선택을 하며 돈을 관리한다. 나는 언제나 최상의 선택을 하며 돈을 관리한다. 나는 언제나 최상의 선택을 하며 돈을 관리한다. 나의 능력과 재능은 항상 인정받는다.
나의 능력과 재능은 항상 인정받는다. 나의 능력과 재능은 항상 인정받는다. 나는 매일 새로운 성공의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매일 새로운 성공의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매일 새로운 성공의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일과 재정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 나는 일과 재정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 나는 일과 재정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다. 나는 나의 성공을 즐기며 감사한다. 나는 나의 성공을 즐기며 감사한다. 나는 나의 성공을 즐기며 감사한다. 나에게는 항상 충분한 돈이 있으며 나는 그것으로 행복하다. 나에게는 항상 충분한 돈이 있으며 나는 그것으로 행복하다. 나에게는 항상 충분한 돈이 있으며 나는 그것으로 행복하다. 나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내 노력에 비례하여 풍요로움을 경험한다.
나는 내 노력에 비례하여 풍요로움을 경험한다. 나는 내 노력에 비례하여 풍요로움을 경험한다. 나는 자연스럽게 돈을 끌어당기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자연스럽게 돈을 끌어당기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자연스럽게 돈을 끌어당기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가치 있는 일로 많은 재화를 창출한다. 나는 가치 있는 일로 많은 재화를 창출한다. 나는 가치 있는 일로 많은 재화를 창출한다. 나는 성공과 번영을 끌어당기는 사람이다. 나는 성공과 번영을 끌어당기는 사람이다. 나는 성공과 번영을 끌어당기는 사람이다. 나에게는 풍요로움이 계속해서 흘러들어온다. 나에게는 풍요로움이 계속해서 흘러들어온다. 나에게는 풍요로움이 계속해서 흘러들어온다. 나는 매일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매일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매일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모든 일에 감사하며 부를 환영한다. 나는 모든 일에 감사하며 부를 환영한다. 나는 모든 일에 감사하며 부를 환영한다. 나는 재정적으로 자유롭고 안정감을 느낀다. 나는 재정적으로 자유롭고 안정감을 느낀다.
나는 재정적으로 자유롭고 안정감을 느낀다. 내 주변에는 풍요의 에너지가 가득하다. 내 주변에는 풍요의 에너지가 가득하다. 내 주변에는 풍요의 에너지가 가득하다. 나는 풍족한 삶을 살 자격이 있다. 나는 풍족한 삶을 살 자격이 있다. 나는 풍족한 삶을 살 자격이 있다. 나는 즐겁게 돈을 벌고 똑똑하게 돈을 사용한다. 나는 즐겁게 돈을 벌고 똑똑하게 돈을 사용한다. 나는 즐겁게 돈을 벌고 똑똑하게 돈을 사용한다. 내 목표는 쉽게 달성되고 내 꿈은 현실이 된다. 내 목표는 쉽게 달성되고 내 꿈은 현실이 된다. 내 목표는 쉽게 달성되고 내 꿈은 현실이 된다. 나는 언제나 최상의 선택을 하며 돈을 관리한다. 나는 언제나 최상의 선택을 하며 돈을 관리한다. 나는 언제나 최상의 선택을 하며 돈을 관리한다. 나의 능력과 재능은 항상 인정받는다. 나의 능력과 재능은 항상 인정받는다. 나의 능력과 재능은 항상 인정받는다. 나는 매일 새로운 성공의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매일 새로운 성공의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매일 새로운 성공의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일과 재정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 나는 일과 재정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 나는 일과 재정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다. 나는 나의 성공을 즐기며 감사한다. 나는 나의 성공을 즐기며 감사한다. 나는 나의 성공을 즐기며 감사한다. 나에게는 항상 충분한 돈이 있으며 나는 그것으로 행복하다. 나에게는 항상 충분한 돈이 있으며 나는 그것으로 행복하다. 나에게는 항상 충분한 돈이 있으며 나는 그것으로 행복하다. 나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내 노력에 비례하여 풍요로움을 경험한다. 나는 내 노력에 비례하여 풍요로움을 경험한다. 나는 내 노력에 비례하여 풍요로움을 경험한다. 나는 자연스럽게 돈을 끌어당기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자연스럽게 돈을 끌어당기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자연스럽게 돈을 끌어당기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가치 있는 일로 많은 재화를 창출한다. 나는 가치 있는 일로 많은 재화를 창출한다. 나는 가치 있는 일로 많은 재화를 창출한다. 나는 성공과 번영을 끌어당기는 사람이다. 나는 성공과 번영을 끌어당기는 사람이다. 나는 성공과 번영을 끌어당기는 사람이다. 나에게는 풍요로움이 계속해서 흘러들어온다. 나에게는 풍요로움이 계속해서 흘러들어온다. 나에게는 풍요로움이 계속해서 흘러들어온다. 나는 매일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매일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매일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모든 일에 감사하며 부를 환영한다. 나는 모든 일에 감사하며 부를 환영한다. 나는 모든 일에 감사하며 부를 환영한다. 나는 재정적으로 자유롭고 안정감을 느낀다. 나는 재정적으로 자유롭고 안정감을 느낀다. 나는 재정적으로 자유롭고 안정감을 느낀다. 내 주변에는 풍요의 에너지가 가득하다. 내 주변에는 풍요의 에너지가 가득하다. 내 주변에는 풍요의 에너지가 가득하다.
나는 풍족한 삶을 살 자격이 있다. 나는 풍족한 삶을 살 자격이 있다. 나는 풍족한 삶을 살 자격이 있다. 나는 즐겁게 돈을 벌고 똑똑하게 돈을 사용한다. 나는 즐겁게 돈을 벌고 똑똑하게 돈을 사용한다. 나는 즐겁게 돈을 벌고 똑똑하게 돈을 사용한다. 내 목표는 쉽게 달성되고 내 꿈은 현실이 된다. 내 목표는 쉽게 달성되고 내 꿈은 현실이 된다. 내 목표는 쉽게 달성되고 내 꿈은 현실이 된다. 나는 언제나 최상의 선택을 하며 돈을 관리한다. 나는 언제나 최상의 선택을 하며 돈을 관리한다. 나는 언제나 최상의 선택을 하며 돈을 관리한다. 나의 능력과 재능은 항상 인정받는다. 나의 능력과 재능은 항상 인정받는다. 나의 능력과 재능은 항상 인정받는다. 나는 매일 새로운 성공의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매일 새로운 성공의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매일 새로운 성공의 기회를 발견한다. 나는 일과 재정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 나는 일과 재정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 나는 일과 재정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다. 나는 나의 성공을 즐기며 감사한다. 나는 나의 성공을 즐기며 감사한다. 나는 나의 성공을 즐기며 감사한다. 나에게는 항상 충분한 돈이 있으며 나는 그것으로 행복하다. 나에게는 항상 충분한 돈이 있으며 나는 그것으로 행복하다. 나에게는 항상 충분한 돈이 있으며 나는 그것으로 행복하다.